짠. 나무가 어디 갔을까? 깨끗하다요. 그럼 맥도날드 어디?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다. 아가들 간다고. 아이고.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주차해가지고 먹고 갑시다.
우리는 응.
편하게 먹고 갑시다.
응. 안 그래도 그 말 하려고 그랬는데.
빅맥이 크긴 하네, 꽤 생각보다.
감튀는 어차피 나무랑 같이 먹을 거니까.
아, 짭짤해.
감튀?
이 맥도날드 감튀가 맛있는 게 얘네들을 좀 짭짤하게 만들거든.
응. 맞아. 저기가 엘피지고 여기가 셀프 주유고.
아, 오케이.
오케이.
와, 근데 완전 가을 같은데?
가을이에요.
아니,
가을 같은 데가 아니라 잠깐만.
아니 벼가 옆에 벼가 익어 익는 익어가는 게.
저거? 아니 근데 지금 가을이에요. 무슨 말을.
아니 근데 저희 가을이 된 지 일주일도 안 됐어요.
약 오 킬로미터 앞
그러네.
우리가 가을이 된 지 일주일밖에 안 됐어.
오른쪽 방향.
그걸 간과해서는 안 돼.
하지만 쟤들은 이미 그 전부터 가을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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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지 이러면서 입고 있었을 거예요.
와, 구름 봐봐.
구름 예쁘다.
지리산? 지리산 향해
그러니까 날씨 좋은가 보다. 창문 열고 손 내밀고 계시네.
그러니까. 우리도 창문 열어봐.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양아, 머리 날려. 바깥 구경 잘했지?
자,
안 바뀌는데?
이봐요.
가망씨.
이봐요. 저는 준법 시민이 되고 싶어요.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이봐요. Hello?
It's me.
어?
어. 어.
오! 나는야 준법 시민.
이야.
우리는 스타웨이 하동에 왔습니다.
스타웨이 하동. 으, 햇빛.
사람이 꽤 있네. 오늘 금요일인데도.
오늘, 아, 그치. 근데, 어,
하긴 근데 오늘은 휴가 내기 좋은 날이어가지고.
맞아. 성인 둘이야.
뭐라 하셔?
왼쪽 살길로 가면 스카이워크래.
아, 여기가 스카이워크라고?
어, 지하로 가면 카페 있대.
오. 이, 이쪽으로?
어, 스카이워크입니다. 나무 괜찮음?
응. 아, 물론.
얼. 무서우면 오른쪽으로 가.
어.
오른쪽은 막혀있네.
아, 오른쪽이 좀 덜 무서운 길이야?
몰라. 거기가 막혀있는데 여긴 뚫려있고.
어, 이거 왜 이렇게 푹신푹신해?
혹시나다니요. 철인데.
난 무서운데? 사진 들어.
어디 우리 쫄보나무의 스카이워크 탐방기.
오빠, 이거. 이야, 멋있다. 우와.
오. 아이고, 내 무릎.
여기잖아, 위아래. 아.
내려가면 여기 배꼽까지 이렇게 보여.
그리고 팬티도 벗기고.
음.
나무.
어.
음.
왜?
오, 여긴 조금 높은데.
아, 하나도 안 보여.
밑에 봐봐. 여기 조금 높아. 근데 왜 막 난간 붙잡고 가?
어?
근데 왜 막 난간 붙잡고 가?
아니야.
오.
있어.
여기 위에 나무 쫄보의 길로 가봐봐.
쫄보의 길로 가라고?
음.
나는 쫄보가 아닌걸? 어. 어허허. 아, 조금 무서워. <laughs>
조금 무서워? 오. 좀 높은데? 좀 높아.
오, 오,
이리 온.
오.
이리 온. 나무 이리 와.
어딜 가?
여기 서 있을 수 있잖아. 너도?
아니, 갈 수 있어.
까! <laughs>
됐어.
중간에 서보시지요.
됐어.
아, 밑에를 안 보면 되잖아.
안 봐. 났어. 안 가.
안 가?
싫어. 무서워.
<laughs>
먹어, 먹어. 아, 살았다.
여긴 이제 괜찮아?
아이, 감사해. 건물도 되게 잘 지었다.
돌이네.
어?
돌로 해놨네.
응. 여기 겉에만 돌이에요.
응, 응, 응. 당연하지.
카페?
앞에?
아트갤러리도 있네.
젤라또. 젤라또 가격은
오천오백 원입니다. 여기 전체적으로 커피값이랑 음료값들이, 음료값, 디저트값이 비싸서 여기는 입장료만 내고 구경한 다음에 주변에 있는 카페를 한번 찾아서 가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천오백 원짜리 젤라또인데요.
오천오백 원짜리 젤라또.
아메리카노는 육천 원이고 조각 케이크는 팔천 원. 이거 오천오백 원 생각하면 조각 케이크 팔천 원 나쁘지 않을지도?
그러게. <laughs>
그냥 아이스크림이군요.
맛있다.
맛있어?
여기로 가도 저기로 나갈 수 있나?
음. 쫄보의 길로 가는 거야 이제?
아니, 그냥 여기가 훨씬 편하니까.
편하니까?
폭포 구경하기도 좋고.
재우야, 저기 동그라미 찍어줄게. 동그라미 찍어줄게.
안 들려.
저기 동그라미서 찍어줄게.
아니야.
여기 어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오, 어, 백사장 수준인데 오른쪽.
오, 오른쪽 거의 뭐, 아, 그니까 백사장 수준이야 진짜.
여기도 완전 나무 터널이다. 근데 항상 이런 데 가면 느끼는 건데 눈으로 보는 거랑 카메라랑 생긴 게 달라.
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지금 캠핑장 있다 서진아 오른쪽에.
그러네. 아, 눈부셔. 어쩌다가 우리 군청에 주차한 거야?
자, 군청은 공짜니까?
내가 자면서 군청에 주차하라 그랬어?
어.
<laughs>
<laughs> 저희는 군청, 하동 군청에 왔습니다. 하동 군청에 주차를 해놓고, 어, 저희가 시간이 좀 남아서 한 시간 내지 한 시간 반 정도 시간을 때워야 되는데 배가 불러서 뭐를 카페를 가진 못하겠고 주변에 잠깐 군청 주변에 있는 거를 좀 구경해 보려고 합니다.
하동 이거 꽃밭인데 어떻게 넘어가?
저기 길이 있는 것 같아.
자,
아니야, 이게
목적지 시장에 왔습니다.
소설 토지 음매장소?
아, 뜨거워.
이쪽으로 가자.
어. 오, 세탁소 냄새.
응.
그 기름 냄새. 드라이클리닝 기름 냄새.
주시다, 와.
와, 아메리카노 원 플러스 원이야. 나무야, 나 주시 너무 오랜만에 봐.
서진아, 아메리카노 원 플러스 원 천 원인데? 먹을래?
왜? 그럴까?
나 커피 좀 마시면 좋을 것 같아.
그래? 졸려?
서진이도 좀 마셔야 되겠던데?
나무? 새우?
커피 나왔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이거 좀 해줘.